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6년차의 38살 여자입니다. 애가 들어서질 않아서 강제적인 딩크 부부로 살고 있는 중이지만 언젠가 아이를 꼭 가지고야 말 거라며 마흔이 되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는 심정으로 남편과 열심히 노력하며 살고 있어요. 다행히 이 사람과 제가 부부금슬이 좋아서 결혼하고 여태 크게 싸워본 적이 없이 서로를 아끼면서 잘 지내왔고 부부관계를 맺는 것은 저희 두 사람의 체력만 받쳐주면 되는 일이었는지라 그저 힘 닿는 대로 노력하고 있네요. 그런데 요즘은 스트레스로 머리가 지끈거려 애를 가지기는커녕 남편과의 잠자리도 껄끄러워지네요. 그 시작은 다름 아닌 지난 6월 설날 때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저희 부부가 사는 집에서 불과 15분 정도 걸어서 떨어진 한 빌라촌에 살고 계십니다. 주변에 개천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어서 치안도 안전하고 노인 부부가 살아가기에 불편함이 없는 그런 동네이죠. 시어머니께서는 시아버지가 당뇨에 걸리고 나신 후로 유독 동네 밖을 걸어다니며 운동하는 것을 꾸준히 해오셨어요. 살이 쪄서 당뇨 판정을 받더니만 기어코 스스로 잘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약치레에 정신적으로도 아둔해져가는 시아버지를 보며 자신의 건강관리도 잘 챙겨야겠다고 생각을 한 것이었죠. 제가 전화를 드리면 늘 개천에서 걷고 있다. 운동 열심히 해서 살 빼려고 라며 제게 걱정 말라는 듯이 몸매 관리를 하려 한다며 얘기를 돌려 말하곤 하셨지만 저는 다 알고 있었어요. 어머니께서 아버님을 보고 겁을 먹어서 자신만은 당뇨에 걸리지 않기 위해 저리 건강관리를 하고 계시다는 걸요. 그게 너무 불보듯 뻔하니까 저도 괜시리 시부모님을 잘 챙겨드리고 싶더라고요. 평상시 저희 부부의 아이를 그렇게 원하시면서 제 몸 고생시키지 않으려고 며느리를 살뜰히 챙겨주는 시어머니셨는지라 저는 더더욱 시어머니의 곁에서 시아버지를 돌보시는 그 손을 도와드리고 용돈도 잘 챙겨드리면서 모쪼록 근심 걱정을 좀 덜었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저희 집에서 시댁과는 반대 방향으로 20분 정도 떨어진 동네에는 저희 친정 부모님이 살고 계셨어요. 살다기보다는 저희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반찬가게가 그쯤에 자리에 있었고 저희 친정집은 그 반찬가게에서 버스로 두 정거장이면 가는 동네에 위치해 있습니다. 엄마랑 아버지가 같이 만들고 장사하는 가게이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은 모두가 거의 반찬가게에서 살다시피 하셨습니다. 가끔 대량 주문이 들어와서 반찬거리를 만들 일이 많을 때나 곰국같이 푹 이틀 내내 고아야 하는 국거리를 만드실 때에는 가게의 뒤편에 만들어 놓은 간이 휴게실 안으로 들어가서 소파 침대 위에서 쪽잠을 자며 음식을 만들어 내셨죠.
그렇게 정성을 들이며 가게를 운영 중인 걸 동네 사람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는지라 저희 가게의 장사는 제법 잘 되었고, 제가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희 부모님은 장사가 잘 되는 걸 남들 주기 아깝다면서 늘 저희 자매한테 얼른 일을 배워서 가게를 맡기 시작하라며 코딱지만한 가게의 경영 수업을 요청하기도 하셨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의 재산이고 저희 자매한테도 자랑스러운 부모님의 사업 자산인지라 쉽사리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남한테 주고 싶지가 않았고, 그래서 직장 다니는 저나 여동생이 가끔 아버지 가게로 가서는 일을 도와드리고 배우며 더 나이가 들어서는 직접 가게를 운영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설에도 저희 부모님은 다른 손님들 설 명절 음식을 만들고 파느라 정말 분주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시댁을 가기 전까지 반찬 가게에 가서 부모님 일을 좀 도와드리다가 제 반찬도 챙겨서는 시댁에 갈 계획이었죠. 남편도 따라서 도와주러 가려 하는 걸 좁은 가게 안에서 직원만 많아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집에서 쉬고 있으라고 했고요. 여동생은 시댁이 멀었는지라 전날 이미 시댁으로 출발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유일하게 부모님 옆에서 일을 도와줄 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시댁의 첫 제사가 금요일에 치러졌는지라 수요일 퇴근하고서 그리고 목요일 하루 종일 친정 부모님의 가게로 가서 일을 할 생각으로 처음 수요일에 퇴근 후 바로 아빠 가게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퇴근 시간이 6시여서 칼퇴를 하고 가게에 도착한 게 거의 7시쯤 되었는데 가게 불이 꺼져 있더라고요. 1년 중 가장 바쁜 날 중 하나인데 이 시간에 불이 꺼져 있어 본 적이 없는지라 너무 놀라서 엄마한테 후다닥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엄마는 뭐라고? 니네 아빠가 재료 부족하다고 그래가지고 나 지금 장 보러 나왔는데 아까까지 내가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이 꺼져 있어? 그럴 리가 없는데 잠깐 집에 갔나? 그래도 가게 불을 끄고 갈 리는 없는데 라면서 엄청 이상하다며 아빠의 행방을 빨리 찾으라고 하셨어요. 저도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어서 불 꺼진 가게 앞을 막 서성이면서 아빠 핸드폰으로 전화를 한 그때 순간 분명 전 들었어요. 가게 안에서 아빠의 핸드폰 벨소리가 울리는 걸 말입니다. 한 음절 정도 흘러나오다가 제가 저도 모르게 놀라버려서 뭐야? 안에 있는 거야? 라며 혼잣말을 하며 가게 가까이로 가 닫힌 문을 다시 열어보겠다며 흔들었는데요. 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고 순식간에 벨소리를 누군가 꺼버린 듯 딱 멈춰졌어요. 그 멈춘 벨소리로 인해 더더욱 내가 지금 공포물을 찍고 있는 건가 싶었죠. 한참 가게 앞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다가 엄마가 가게 앞에 도착을 하셨고요. 안에서 문이 닫힌 바람에 밖에서 문을 열 수가 없다는 말을 하셔서 발만 동동 굴리며 아빠를 기다리다가 결국 저희는 경찰을 부르기로 했습니다.
안에서 전화 소리가 들려왔기에 혹 쓰러져 있는 건 아닌가 싶었거든요. 가게 뒤편 휴게실에 누워 계신가 싶어서 핸드폰 후레쉬를 비추어가며 신고를 하다가 결국 경찰이 왔고 문을 억지로 따야 할 것 같다면서 앞에서 막 얘기를 하다가 엄마가 가게 뒤편에 문이 하나 더 있다는 말을 하면서 온 사람들을 데리고서 가게 뒤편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밖으로 나가는 비상문이 하나 있거든요. 그 문을 통해서 저희는 건물 2층에 자리한 화장실을 이용하고요. 그런데 온 사람들이 뒷문 앞에 도착을 한 순간 안에서 아버지가 문을 열고 나오셨어요. 어, 왔어? 미안해. 너무 피곤해서 불 꺼놓고 잠깐 잔다는 게 그만 완전 골아 떨어져 버렸네. 라고 멋쩍어 하면서 문을 열고는 그제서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다시 불을 켜고 또 문을 여시대요. 정말 황당해 죽겠는 노릇이었죠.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엄마는 경찰들을 돌려보낸다고 정신이 없으셨고 그래서 아버지가 가게 안으로 들어가 메인문을 여는 걸 목격하지 못하셨는데요. 저는 분명히 봤어요. 안에서 잠겨져 있던 바람에 밖에서 내내 못 열고 있던 그 문을 잠금을 풀지도 않은 채 바로 문을 밀어서 여는 아버지의 모습을 말입니다. 분명 그 문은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뒷문을 향해 걸어오는 그 짧은 사이에 아버지가 문을 연 것이었죠. 이로 인해 저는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휴게실에서 자고 계셨으면 휴게실 쪽으로 문을 먼저 열었어야 할 텐데 그 와중에도 불을 안 켠 매장 쪽 메인 문을 먼저 열 생각을 다 하신 건가 싶어서 정말 찜찜하더군요. 별 의심도 들고 아버지 행동이 상당히 이상하기도 했지만 따로 문제 삼지는 않았습니다. 설마 반찬 가게 하며 소소하게 사는 우리 아버지가 딴짓이라도 하셨겠나 싶었기에 말이죠. 곧바로 정신없이 주문 들어온 음식을 만든다고 바쁘기도 했는지라 고개만 갸우뚱거린 채 곧장 잊어버리곤 설 장사 준비를 했죠. 다음날 저는 아버지 가게에서 만든 설 음식을 시댁에 들고 갔고 시어머니는 아휴, 아버님이 만들어주신 귀한 음식이네 라며 아주 즐겁게 반찬을 받아선 제사를 끝냈어요. 다만 저는 그날을 이후로 한동안 엄마한테 따로 전화를 드리면서 아버지가 또 가게 문을 닫거나 불 꺼놓고 사라진 적은 없지? 라며 괜히 떠붙는 듯 질문을 던지곤 했었는데요. 엄마는 에휴, 걱정 마. 저번에는 하도 일이 많으니까 네 아버지가 힘들어서 정말 골아 떨어진 것이었더라고. 나중에 다시 보니까 휴게실에 소파 침대까지 펼쳐놓고 이불까지 깔아놨더라. 나이 들어 젊을 때랑 체력이 많이 다를 수밖에. 라면서 한치의 의심도 하지를 않는다는 듯 대수롭지 않게 그 일을 해프닝으로 넘기셨어요. 엄마가 그렇게 말씀을 하니 저도 더 이상 의심을 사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상황이라기보다는 비스무리한 상황이 2달 뒤에 다시 일어났어요. 마치 그동안은 아버지가 조심하라고 일부러 일을 만들지 않았다는 듯이 아주 비슷한 상황이 발생한 것이었죠.
이번에는 주말이었습니다. 집에서 남편이랑 쉬고 있다가 바람도 쐴 겸 답답한 마음에 손잡고 친정 반찬가게로 걸어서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맞춰서 들렀다가 점심도 사드리려고 했고 그래서 들뜬 마음으로 신나게 반찬가게를 가고 있는데 아버지 반찬가게 코앞에서 저희 시어머니를 마주쳤습니다. 빈손으로 그냥 마스크를 낀 채 저희를 지나쳐가는 시어머니의 풍채가 하도 익숙했던 나머지 제가 저 멀리서부터 시어머니께 눈을 고정시키고 있다가 우리 어머님이라는 걸 알아차리고는 어머님! 하면서 아는 척을 했고요. 분명 저희를 본 듯한데 그냥 지나쳐라 하셨던 시어머니는 제 목소리에 놀래선 그 자리에서 멈춰서고 나서야 어머 얘들아! 라면서 어색해 하는 척을 하더라고요. 거기서 1차로 이상함을 감지했고요. 어딜 다녀오시는 길이냐며 묻는 저한테 그냥 주변 동네를 산책하고 있다고 하길래 개천놔두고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여기 저희 부모님 가게인데 안 들리셨어요? 라면서 바로 뒤편에 자리에 있던 저희 아버지 가게를 막 가리켰는데요. 시어머니가 아, 그래? 여기였구나. 라면서 뒤늦게 아는 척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런데요, 그 순간 저는 가게에서 나오는 저희 아버지를 목격했습니다. 마치 문을 여는 사람 마냥 가게 메인문에 잠금 장치가 있는 문 위쪽을 만지작거리시더니 그제서야 가게 문을 활짝 여시며 문에다가 오픈이라고 써져 있는 카드를 거시더라고요. 거기다가 아버지가 가게 앞을 두리번거리시다 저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시어머니랑 대화를 나누고 있는 저와 제 신랑의 모습을 보시고는 분명 눈이 마주쳤는데 황급히 가게 안으로 들어가셨죠. 역시나 이번에도 저는 혼자 이 상황을 모두 다 캐치하고 있었고 옆에서 못 모르고 어머니를 모시고 아빠 가게로 가려 하는 남편의 손에 이끌려 그렇게 아빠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아버지와 어색한 인사를 나눈 채 정말로 반찬 몇 개를 사가려고 구경을 하셨고 저희 아버지는 후다닥 공짜로 주겠다면서 그걸 돈 안 받고 드렸어요. 가게 상황을 보니 이미 오픈은 진작에 했던 것 같은데 왜 점심도 아닌데 문을 닫았다가 열었나 싶어 의아하던 도중 엄마의 행방을 물으니 아버지는 엄마 잠깐 집에 갔어. 오늘 주말이니까 좀 쉬라고 내가 보냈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가게 안에 엄마가 없을 때 자꾸만 문을 닫는 아버지의 태도가 너무 희한했습니다. 이대로는 제 마음이 너무 찜찜해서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날을 계기로 꼬박 한 주를 더 기다리며 또다시 주말이 찾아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계획인 걸 아는데 여동생한테 엄마랑 어디 백화점이라도 다녀오라면서 토요일 전날인 금요일 저녁에 돈을 보내주고서는 토요일 오전에 엄마를 외출시킨 뒤 저 혼자 아버지의 가게로 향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아버지는 오전 10시쯤 주말에 문을 열고서 이미 장사를 시작하셨어야 할 때이고요. 혹여나 아버지가 또 문을 닫아놓진 않을까 싶어서 내내 마음 졸이며 아버지 가게를 걸어 찾아갔는데 아뿔싸 가게 문은 또다시 닫혀 있었습니다. 멀찌감치 서서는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 오늘 아버지 가게 여시나? 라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슬쩍 물어보니 그럼 아까 나 나오면서 니네 아빠는 가게 문 연다고 같이 나왔는데? 라고 하시는 겁니다. 엄마는 아버지가 가게 문을 열고 계시다고만 생각을 하고 계신 것이었어요. 뭐 때문에 이런 거짓말을 하는 건지, 혹 도박이나 술 같은 것에 빠지신 건지, 그도 아니면 혹시 가게 안에 자기만의 게임방이나 야동 같은 걸 보려고 숨어있느라 문을 닫아 없는 척을 하시는 건가 싶어 정말이지 미치겠더라고요. 내가 아는 우리 아버지는 결코 이상한 짓을 하실 분도 아니고 정말 바른 분이셨는데 생각을 할수록 너무 저질스러운 것만 떠올라 어쩔 줄을 몰랐는데 그런데 그 순간 가게에서 화장실로 나가는 뒷문이 떠올랐습니다. 숨겨야 할 짓을 하고 있다면 분명 가게의 뒷문으로 오고 가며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자는 심정으로 안으로 들어갈 수만 있다면 아버지가 가게에 있긴 한 건지 확인이라도 해보자며 뒷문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저는 뒷문 앞에서 졸지에 다리 힘이 풀려 벽에 기대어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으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들려오는 괴이한 소리에 마음이 요동쳤지만 정신줄만큼은 놓을 수가 없었어요. 휴게실과 뒷문 밖에 경계를 맡고 있던 가게 안 창에서 들려오는 요상한 소리. 그것은 마치 쇳덩어리가 계속해서 무언가와 마찰을 일으키는 소리였습니다. 설마 우리 아버지가 휴게실에서 칼이라도 갈고 계시는 건가 싶어서 도무지 뭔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다며 손으로 제 입까지 막아서서는 온 정신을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쇳덩어리 소리가 한참 격하게 쓱싹쓱싹 나더니만 이내 저희 아버지로 추정되는 남자의 긴 숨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숨소리는 분명 숨소리인데 쇳덩이 소리로 잘 들리지 않았지만 분명 헐떡이는 숨소리였고 이내 격한 쇳소리가 끝난과 동시에 남자도 헐떡이는 숨소리를 끝내며 마치 안도하고 만족한다는 듯이 아주 푸근한 목소리를 내며 아유 끝났다. 오늘도 장난 아니네 당신 진짜. 라고 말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이내 애기들 엉덩이를 칠 때나 나는 소리인 찰싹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분명 그 목소리의 남자가 누군가의 엉덩이를 혹은 살집 있는 부위를 친 것이 분명했습니다. 소리의 근원을 알아야겠다고 생각을 하려던 그 찰나 문을 열기 직전에 들려오는 소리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내가 잘한 건가? 당신이 잘한 거지. 오늘도 진짜 나 몇 번 눈깔 뒤집힐 뻔했어. 라면서 야릇한 숨소리를 내며 아, 그냥 여기서 좀만 더 자고 가고 싶은데 라고 아양을 떠는 듯 콧소리를 내는 여자의 목소리가 들린 것이었죠. 문을 열려는 저의 손은 파르르 떨려왔고 그간 아버지가 보였던 이상한 낌새가 바로 이 때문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엄마를 향한 불쌍함과 함께 아버지를 향한 분노가 들끓었습니다. 나 또한 결혼을 한 여자인지라 이 같은 불륜 현장을 결코 지나칠 수가 없었고 더군다나 우리 엄마를 속이며 놀아나고 있는 아버지와 그 곁에 있는 여자의 정체를 알아내야 했어요. 그리고는 본능적으로 문을 두들겼습니다. 문이 열렸는지 몰라서 무작정 문고리를 돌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인연이 뒷문을 통해 그간 가게 안을 들어왔던 건지 뒷문이 열려있는 게 아니겠어요? 문만 열면 바로 보이는 휴게실 안에 소파 침대에 눈이 간 그 순간 저는 세상 떠나가란 비명을 질러댔고 그 위에 제 예상대로 포개져 있던 두 남녀는 저와 마찬가지로 비명을 질러대며 제자리에서 일어나 황급히 옷을 입느라고 정말 소금 뿌린 통안의 미꾸라지 새끼들 마냥 난리 난리가 났습니다. 빨개 벗고서 속옷조차 입질 않은 채 누워서는 서로의 얼굴을 맞대고 있던 이 더러운 짓거리를 한 두 남녀는 저희 친정아버지랑 다름 아닌 시어머니셨어요. 얼마 전 아버지 가게에 찾아오다가 가게 앞에서 마주쳤던 그 시어머니 말입니다. 세상에 이제 보니 그때 가게 앞에서 마주쳤을 때도 시어머니는 이미 저희 아버지 가게 안에서 아버지랑 신랄하게 그 짓을 하며 오만 욕정을 다 풀어낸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셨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저 시어머니를 길가에서 만났다며 저희 아버지 가게로 다시 데려가서는 무료로 반찬까지 나눠드렸고 말이죠. 나이를 쳐드실 대로 드신 아버지랑 시어머니의 이 얼척없는 연기력에 저는 그 자리에서 혀를 내두르며 두 사람을 가만두지 않겠다며 그 문을 닫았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 한켠에 놓여져 있던 오징어 젓갈 통 하나를 들어서는 휴게실 안으로 다시 들어왔고요. 딸아, 내가 정말 잘못한 줄은 안다. 제발 한 번만 니들 엄마가 알면 쓰러지실지도 몰라. 라면서 바람핀 주제에 우리 엄마 걱정을 해대는 가소로운 아버지와 그 뒤에서 방패 삼아 숨어있으려고만 하며 옷을 입고 있는 시어머니의 몸뚱이에다가 아버지가 직접 담그셨을 그 오징어 젓갈을 통째로 던져버렸습니다. 아주 그 시뻘건 젓갈이 범벅이가 되어 오만 벽과 소파 침대도 난리가 났고 시어머니는 정말 큰일 났다 싶었는지 옷을 입다 말고 제게 비밀로 해달라며 비셨습니다. 너무나 뻔한 사과의 레파토리가 짜증이 난다며 마지막 남은 통안의 젓갈까지 제 손에 담가다가 시어머니의 얼굴에 범벅이로 처발라주며 감히 네 남편이 당뇨 환자라고 멀쩡한 우리 아빠를 넘본 거야? 감히 우리 엄마를 따돌릴 생각을 해?
라면서 몇 번 오징어로 수세미질을 하듯이 그 얼굴을 쓸어주다가 결국 저는 아버지 앞에서 어째 이렇게 가족들을 배신하냐며 울분을 토했고 아버지의 말을 철저히 무시한 채 두 사람 당장 이 가게에서 나가요. 우리 엄마 손때 묻은 이 공간 안에서 당장 꺼지라고. 다신 내 앞에 얼굴도 보이지 마. 마지막 아량이고 마지막 선이니까 내 한계를 더 시험할 생각 말고 당장 사라져. 라며 소리를 꽥 지르며 남은 젓갈도 퍼부어주겠다고 달려들어 시어머니와 아버지의 얼굴에 쏟아부었습니다. 멀쩡한 유리용기가 그 바람에 몇 개는 깨졌고 시어머니는 옷을 입다 말고 젓갈을 피하다가 급기야 그 유리 조각에 맞아서는 발에서 피가 나는 중이었는데 온 방이 시뻘건 젓갈액으로 가득 차버린 바람에 저희 중 어느 누구도 시모 발에서 피가 철철 나는 줄은 몰랐어요. 아버지는 차마 할 말이 없는지 제 앞에서 용서조차 구하지를 못한 채 고개를 숙인 채 제가 하는 짓을 보기만 하다가 밖으로 도망쳐 나가는 시모를 뒤로하고 문을 닫고는 눈물을 보이며 휴게실 안을 닦고 치우기 시작하셨어요. 저는 청소를 아빠에게 온전히 맡긴 채 저 혼자 급하게 얼굴이며 손에 묻은 젓갈을 다 닦아내곤 매장을 나섰고 그날 집에 가 결국 남편 앞에서 이 모든 사실을 토하며 엉엉 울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젓갈 냄새 풍기며 집에 와서는 엉엉 울며 자기 엄마와 제 아빠의 불륜 사실을 들은 남편은 저를 따라 망연자실한 채 저를 두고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혹여나 싶어 정신 차린 후 후다닥 시댁으로 뒤늦게야 달려가는데 이미 집안에 도착해 있던 시어머니가 남편을 맞닥뜨리고서는 남편이 시어머니 혼자를 끌고 나와서는 빌라 앞에서 소리를 지르며 고함을 지르고 동네 이웃들 다 들으라는 식으로 소란을 피우고 난리가 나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시아버지가 아프신 분이라 그런지 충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시어머니를 밖에 데려온 듯 했습니다. 저는 남편 옆에 달려가서는 바로 시어머니의 뺨 한 대를 갈겼고 이내 남편에게 너도 당장 우리 아빠한테 찾아가서 주먹질이라도 갈겨. 나는 우리 엄마를 대신해서 복수를 좀 해야겠어. 라는 말과 함께 시모의 뺨을 몇 대 쳐 때려가면서 난동을 부렸고 제 손이 부어오를 때까지 치는 걸 남편은 결국 말리지도 못하고 눈을 지그시 감고 있기만 하더군요. 혹여나 싶어 집으로 안 가고 곧장 반찬 가게로 갔더니만 아버지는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매장을 닫고 계셨고요. 저는 아버지께 엄마한테 솔직히 불륜 사실을 털어놓고 사죄를 하던가 소송을 당하던가 아니면 그냥 확 죽어버리라는 험악한 말을 건넸습니다. 알고 보니 개천을 열심히 운동하며 걸어다녔던 시어머니가 사실은 우리 아빠한테 잘 보이려고 몸매 관리를 하셨던 것인가 하는 열불 터지겠는 생각까지 들면서 아버지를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었고요.
결국 저희 아버지는 제 앞에서 본인의 불륜 현장을 들킨 것에 엄청난 수치심과 부끄러움에 도저히 엄마랑 둘째 동생을 볼 면목이 없었는지 그 길로 곧장 매장 청소를 끝내자마자 집으로 가서는 짐을 싸고 집을 나가셨어요. 엄마한테 친히 자신의 불륜 사실을 고백하며 사과를 하고 싶다는 편지까지 남겨놓은 채 말입니다. 급기야 집을 나가시면서 며칠 동안 재산 정리를 한 건지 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는 반찬 사업장이 엄마의 명의로 돌아갔다는 서류가 집으로 날라왔고 급기야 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던 저희 친정집까지도 모두 다 엄마의 명의로 되돌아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편지 한 장에 아빠의 불륜 사실을 접하곤 한동안 믿을 수 없다며 정신을 못 차린 채 아버지를 찾아다니셨습니다. 모든 아버지의 재산이 엄마의 명의로 돌아가 있는 것에 인정을 하시며 뒤늦게야 떠나간 아버지를 향한 분노와 궁금함에 몸둘 바를 몰라 하셨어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여전히 시댁에서 제 남편의 눈치를 보며 죄인 마냥 밖에도 못 나가고 살고 계시는지라 시어머니랑 같이 야반도주를 한 것이 아닌 것 같고요. 정말 말 그대로 수증기가 되어 사라졌는데 금전적인 보상은 다, 아니 위자료를 받아내는 것보다 훨 더 많은 재산을 몽땅 넘겨주고 나갔는지라 저희 어머니가 아주 이걸 화를 내야 하는지 아님 끝까지 아버지를 찾아 스스로 빰 한 대라도 직접 갈겨야 하는 건지를 모르겠다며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계십니다. 여태 혼자 반찬가게를 운영하면서 여전히 밖으로 아버지가 지나가지는 않으실지 은연중에 창밖을 서성이고 계시고요. 저는 누구랑 바람을 피우다 갑자기 집을 나갈 생각을 한 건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엄마한테 차마 시어머니랑 아빠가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말하지 못한 채 엄마의 곁을 씩씩하게 지키기로 했네요. 누구 하나한테 이 말을 했다간 우리 엄마가 정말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버리실 것만 같아서 차마 말은 못한 채 그저 묵묵히 남편이랑 단둘이 이 사실을 공유만 한 채로 곁에 있는 시모를 저주하며 멀리 있을 아버지를 원망하며 최대한 별일이 없었던 집인 양 살아가기 위해 엄마를 보살피며 보통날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 계신지 모르는 저희 아버지한테 꼭 이 말을 하고 싶어 사연을 적었어요. 어디 계시든 평생을 엄마한테 속죄하는 마음으로 죄인처럼 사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